저희 집 주방 한켠에 이렇게 예쁜 수족관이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조금 작죠? 스타벅스 일회용 플라스틱 컵인데요. 이곳에 저희 집에 귀여운 구피 두 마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원래는 구피 한 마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의 이름은 구희였죠. 그런데 이렇게 오늘 구돌이가 들어왔습니다. 구돌이와 구피는 암수인데요. 이곳에서 단란하게 또 행복하게 새끼도 낳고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렇게 스타벅스 잔에다가 구피를 키우는 건 정말 신기한 일인데요. 인터넷을 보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뿌리도 잘 자라고 또 이 친구들도 공기를 잘 흡수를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따로 뽀글이를 넣어주지 않아도 이렇게 며칠째 잘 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암수 구피 두 마리가 새끼를 낳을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가끔 이곳에서 음식을 하다가 이 수족관을 바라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혼자 있던 구이가 이렇게 구돌이가 오니까 훨씬 더 생기가 있고 피부도 좋아지는 느낌인데요. 이 둘이 싸우지 않고 잘 살기를 저는 바랄 뿐입니다. 먹이를 조금씩 투하를 해주는데요. 먹이는 금방금방 없어집니다. 주방에서 음식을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 마치 물고기들과 함께하는 기분이 드는데요. 그런 기분은 정말 묘합니다. 아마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어항, 그리고 가장 저렴한 수족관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곳에서 새끼를 쭉쭉 낳아서 정말 많은 구피들이 돌아다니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건 저만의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바로 이런 게 생활의 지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양상추 하나와 스타벅스 커피잔이면 이렇게 멀쩡한 수족관이 탄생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